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칠십이 년 쥐띠에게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고운 바람처럼 다가옵니다. 마음의 무게가 풀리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하게 웃음을 나누는 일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늘 열심히 살지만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일이나 반복되는 걱정 때문에 속상했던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스님이 한가득 담아드릴 이야기엔 이런 막힌 마음이 시원하게 풀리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가진 근심과 답답함이 어떻게 밝은 기운으로 변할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번 달 이루고 싶은 소망을 진심을 담아 남겨주시면 스님이 한 분 한 분 꼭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십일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과 맑은 물의 기운이 만나는 때입니다. 쥐띠에게는 원래부터 지혜와 민첩함, 그리고 물처럼 흐르는 유연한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달은 자연의 흐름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깊은 물이 모든 것을 담아두는 것처럼 과거의 경험과 배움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듯 쥐띠의 마음에도 안온함과 희망이 가득 채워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연초에 주어진 기운과 십일월에 밝고 맑은 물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쥐띠의 본질적인 강점이 두드러집니다. 연초의 에너지에는 꾸준함과 성실함이 깃들어 있었고 이번 달에 변화하는 기운은 그러한 노력이 천천히 결실로 맺히도록 도와줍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좋은 때를 만나면 꽃이 피듯이 아름다운 결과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쥐띠의 올해 흐름은 마치 맑은 시냇물이 작은 돌을 감싸듯 크고 작은 일들이 순조롭게 흘러갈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달 쥐띠의 가장 좋은 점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지혜롭게 과거를 되돌아보고 앞날을 준비할 힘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위 사람들과의 신뢰가 높아지고 예전부터 쌓았던 인연이 다시금 소중한 기회로 이어집니다. 쥐띠 특유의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성격이 이 시기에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게 표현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게 되고 서로 도우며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꼭 필요한 실천은 그동안 마음에 품어왔던 작은 꿈이나 계획을 용기 내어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지혜가 행동과 연결될 때 참된 복이 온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거나 작은 취미 생활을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면 더 큰 행복으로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오랜 기다림 끝에 반가운 소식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매듭짓지 못했던 일이나 해결이 필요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작은 성취가 모여 큰 기쁨을 느끼게 되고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예상치 못한 별도의 보상이나 새로운 제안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쥐띠에게 자신감을 북돋아 줄 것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까운 이웃이나 지인들과의 대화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평소 관심 없던 이야기에서 새로운 기회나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소중함을 강조하듯 이번 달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깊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 안에서 뜻밖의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마음을 활짝 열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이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서운함이 생길 수 있으나 이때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지혜롭게 대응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루를 바라본다면 십일월은 쥐띠에게 가장 따뜻하고 풍요로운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십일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가득 차오르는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쥐띠는 본래 물처럼 유연하고 상황에 따라 흐름을 바꿔가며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따스한 기운과 땅속 깊은 물의 힘이 자연스럽게 교차하는 시기로 바람이 잦아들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흐름이 자리 잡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쥐띠가 본래 가진 지혜와 부지런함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새로운 기운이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특히 올해 흐름과 이번 달 기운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쥐띠에게는 작은 씨앗이 점차 자라 풍성한 열매로 이어지는 구조가 잡힙니다. 내면의 의지와 끈기가 겉으로 드러나 길게 이어지는 금전의 흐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평소에 미뤄왔던 일이나 작게 생각했던 계획이 이번 달에는 조금씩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번 달에 쥐띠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람이 불면 바람 따라, 물결이 일면 잔잔히 흐르듯 쥐띠는 환경의 변화를 잘 감지하고 필요하면 발빠르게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려움을 느낄 법한 순간에도 쥐띠는 숨은 기회를 찾아낼 수 있고 또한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마음씨도 넉넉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기존에 있던 질서나 습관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변화가 있을 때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을 갖고 새로운 일이나 만남, 작지만 신선한 일상 속 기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믿음을 쌓는 일에도 늘 정성을 기울이면 더 큰 금전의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쥐띠에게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마음에 품었던 작은 바람이 현실로 다가오거나 잊고 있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쥐띠가 오랜 시간 성실하게 씨를 뿌려왔기 때문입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성과가 쌓여 점차 큰 기쁨으로 번져나갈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만나지 않았던 사람으로부터 들려오는 좋은 제안이나 갑작스러운 정보의 기회입니다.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귀를 조금 더 열고 주변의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십시오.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귀한 기회가 열릴 수 있는 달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욕심을 너무 크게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급하게 뭔가를 얻으려고 하거나 마음이 조급해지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순간에는 잠시 호흡을 고르고 바람처럼 천천히 움직인다면 결국 더 많은 복이 다가올 것입니다. 움켜쥘 것이 아니라 나누고 베푸는 마음을 가지면 반드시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오게 마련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바람이 차고 하늘도 맑아지는 계절입니다. 이때는 땅속에서 씨앗이 깊게 숨을 고르듯 쥐띠의 마음에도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찾아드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칠십이 년생 쥐띠는 원래 지혜롭고 작은 틈과 기회를 잘 포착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런 쥐띠의 본성이 아주 힘있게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는 물처럼 부드럽게 흘러가면서도 자신만의 고집과 중심을 잃지 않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번 달에는 밝고 깨끗한 기운이 쥐띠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에 조금 더 용기 내어 다가설 수 있습니다. 이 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작은 기쁨이나 기대하지 않았던 선물이 여러 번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누군가의 칭찬이나 오랜 친구에게 연락을 받는 일, 뜻밖의 도움이 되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합니다. 쥐띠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작은 행운을 꼭 붙잡는 동물이기에 이런 흐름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시기라 마음이 복잡했던 일도 해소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쥐띠분들은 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로 하루하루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달 꼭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정리정돈에 조금 더 신경 쓰는 것입니다. 집안이나 일터에서 필요 없는 것은 정리하고 마음의 고민도 한 번쯤 내려놓아 보세요. 쥐띠는 깔끔한 환경에 있을 때 숨은 기회를 더 잘 발견합니다. 또 주변 사람들과 작은 정을 나누는 것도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누군가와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거나 마음을 열고 대화해보면 그 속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친구에게서 뜻밖의 도움을 받거나 일상에서 고민했던 문제가 갑자기 해결되는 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바쁜 중에도 누군가의 배려나 도움을 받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작지만 소중한 이익이 들어오는 시기라 마음의 여유가 커집니다. 이 달 절대 놓쳐선 안 될 대박 신호는 새로운 소식이나 변화가 느껴질 때입니다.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면 작은 인연이나 기회가 큰 행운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일자리가 들어오거나 사람들과의 약속 속에서 좋은 제안을 받는 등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조짐을 놓치지 마세요. 바람이 불어올 때 쥐띠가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면 그 바람이 곧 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생각에만 너무 갇혀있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입니다. 혹시 혼자서 고민하거나 마음이 무거울 때는 꼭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사람의 마음은 함께 나눌 때 더 밝아집니다. 쥐띠의 원래 성향처럼 현명하게 상황을 바라보고 조금 더 열린 마음을 가지면 어려움도 뜻밖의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긍정적인 생각과 따뜻한 나눔이 쥐띠에게 큰 행운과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십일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맑은 가을밤의 달빛이 물결에 비치는 듯한 잔잔한 시기입니다. 쥐띠분들께 가장 좋은 색상은 푸른빛과 은은한 회색입니다. 이 색들은 마음을 맑고 안정되게 해주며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중심을 잡게 도와줍니다. 특히 푸른빛은 물처럼 유연함을, 회색은 바위처럼 흔들림 없는 신중함을 상징해 금전적으로 더욱 든든하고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줍니다. 을사년의 기운과 정해월의 흐름이 만나는 이 시기는 물과 불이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과 같습니다. 쥐띠는 원래 물과 인연이 깊어 춥고 차가운 밤을 잘 이겨내는 지혜를 지녔지요. 올해의 에너지가 넓게 흐르는 가운데 이달에는 특히 조용히 흐르던 작은 기회가 마치 밤에 핀 연꽃처럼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불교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음을 맑게 유지하고 작은 인연에도 감사함을 느끼면 작은 복이 더 큰 복으로 자라납니다. 이번 달 쥐띠분들은 무턱대고 앞서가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천천히 걸음을 옮기는 것이 복이 됩니다. 쥐띠는 원래 주변을 살피는 힘이 뛰어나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곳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달은 평소보다 더 차분하게 주변을 돌아보고 나에게 다가오는 작은 도움이나 제안을 소중하게 여기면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의 흐름이 생겨납니다. 가끔은 계획했던 일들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예기치 못한 변화도 배움의 기회로 삼으라 가르칩니다. 만약 일상에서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오더라도 푸른빛이나 회색으로 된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에 두면 그 색의 고요하고 깊은 에너지가 마음을 다시 평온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달 쥐띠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남 몰래 쌓아온 준비와 인내가 결과로 이어지는 기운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쌓아온 경험, 작은 저축, 쌓였던 믿음이 이번 달에는 물처럼 모이고 모여서 금전적으로도 넉넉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새로운 투자나 시작을 앞두었다면 무리하지 말고 한 걸음씩 긴 호흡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의 평화로운 대화, 따뜻한 인연의 정기 소소한 이익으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 속마음을 나누는 것에도 힘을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흐름은 작은 복이 쌓이고 은은한 빛이 큰 보람으로 이어지는 시기이니 마음을 밝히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대로 좋은 인연과 복이 따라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십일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오일과 이십구일입니다. 이달은 한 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조금 더 내면의 평온과 여유를 키울 수 있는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은 올해 내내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여러 일들을 꼼꼼하게 챙기셨을 것입니다. 마치 부처님의 자비처럼 주변의 작은 선행도 많이 펼치셨지요. 십일월에는 이런 노력과 정성에 덤처럼 기쁨과 보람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본래 지혜롭고 기민한 면이 강하기 때문에 작은 변화도 잘 읽어내고 기회를 잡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번 달에도 이런 본래의 힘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특히 금전적인 흐름에서 작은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올해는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이 바탕이 되고 십일월은 맑은 물의 기운이 겹쳐집니다. 나무는 물을 만나야 더욱 건강하게 자라나듯 쥐띠는 이번 달에 주변 사람과의 따뜻한 대화 그리고 소통 속에서 좋은 기운을 받게 됩니다. 마음을 조금 더 열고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도움이 연결되기도 하고 금전적인 흐름이 한결 수월해지는 자리가 열립니다. 이달 쥐띠에게 좋은 점은 평소보다 더 여유로운 생각과 행동이 가능한 데 있습니다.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실수가 줄고 결과적으로 금전적으로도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투자나 도움을 청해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자세히 살펴본 후에 천천히 결정하면 좋은 인연과 복이 이어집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인연이라고 말합니다. 이번 달 쥐띠분들은 소박한 인연이 금전적인 복으로 다가오는 소중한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십오일과 이십구일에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뜨고 밝아지는 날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나누는 대화 속에서 작은 정보가 큰 보탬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 안에서 금전적으로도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계획을 실행하고 싶다면 이 날짜를 잘 활용하면 뜻밖의 행운을 마주하게 됩니다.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하시고 평소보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혹시 이번 달에 예상보다 금전 흐름이 천천히 움직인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잠시 머물러 있으라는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때에 따라 순서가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조급해하지 말고 한 번 더 주변을 돌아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면 좋은 기운이 두 배로 따라옵니다. 이달의 복은 마음 씀씀과 느긋함에서 비롯됨을 꼭 기억하시면 평안과 함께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